대가를 바라지 않는 것이 얼마나 위대한 일인가. 우리는 그 차원까지 가면 좋겠어요. 스스로를 대견하게 여기게 됩니다. 우리 사회는 더욱 따뜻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하나님의 우리가 신앙의 원리는 베푸는 자가 번영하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 번영을 추구하기 위해서 내가 베풀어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 생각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베푸는 행위와 그 마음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은 이미 행복한 사람이 되어 있다 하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주는 손 위에 복이 내려온다. 저의 생각이고 제가 겪은 신앙 고백입니다. 섬기는 무릎 위에 삶의 용기가 폭포수처럼 내려온다. 이게 우리의 바로 섬기는 삶의 이득이죠. 우리는 베푸는 삶을 산다. 그렇게 살아야 된다. 그런데 에, 베풀고 나면은 우리 인간이 연약하기 때문에 섭섭함이 스멀스멀 올라올 때가 있어요. 베풀면서도 행복을 유지하기가 쉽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이 이 문제에 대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가 어떤 일을 했다. 남들이 못하는 일을 했다. 또는 남들이 안 하는 일을 했다. 좀 좋은 일을 했다. 남을 섬겼다. 아, 여기에 감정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다. 이렇게 생각하라는 거예요. 이제 제자들이 이제 여러 가지 질문을 하지 않습니까? 아, 이제 예수님을 따라다니다 보니까 믿음이 조금 생겼어. 야, 이거 좀 뭐 좀 좋은 일을 하고 뭐 이렇게 하면 아, 내가 좀 더 큰 사람이 되겠구나. 그래서 예수님한테 그랬어요. 더 큰 믿음을 주세요. 믿음을 더하게 해주세요. 사실 믿음 생활 해보면요, 맛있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왜 믿음 생활 합니까? 믿음 생활 하면요, 좋은 일이 생기고 세상 사는 재미가 있고 우울한 이 세상에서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전혀 문제될 게 없어요. 무지개가 뜨는 것처럼 떠요. 어려움이 와도요, 흔들리지가 않아요. 예수 믿음으로 극복해가는 재미가 있습니다. 문제야!
아멘.
고난아! 장애물아!
오라, 올 테면 오라. 두렵지 않다. 하나님이 내게 계시고 예수 믿음으로 극복하면 되는데 뭐가 문제냐? 아, 이렇게 담대해지는 거죠. 이게 믿음 생활의 놀라운 점.
아멘.
제자들이 또 재미를 붙인 거야. 더욱더 믿음 생활 잘하게 믿음을 좀 더하게 하는 무슨 방법이 없습니까? 믿음도 욕심이 있어요. 근데 예수님이 답변하세요. 예수님은 어떤 때는 송곳 같은 질문으로 질문을 하세요. 근데 어떤 때는 제자들이 무슨 질문을 하면 거기에 또 아주 이상하게 답변을 하세요. 쉬운데 쉬운 것 같지 않게 이상한 질문, 답변을 하세요. 뭐라 그러냐면 첫째는 믿음은 겨자씨만 하면 된다. 제자들은 큰 믿음을 원하는데 믿음은 아주 겨자씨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이게 제자들과 예수님의 관점의 차이예요.
아멘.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뽕나무에게 이 뽕나무야 너 바다에 던져져서 바다에 심겨져라 이렇게 얘기하면 뽕나무가 순종해가지고 그렇게 된다. 요만한 믿음만 있습니다. 야, 도대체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예수님께서 하신단 말이에요. 우리는 지금 큰 믿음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조그만 믿음, 하잘것이 없는 믿음으로도 큰 일을 할 수 있다. 우리는 크고 위대한 것을 바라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큰 믿음, 큰 일, 큰 봉사, 큰 베품, 통 큰 사랑을 바라시지 않는다. 그냥 작은 한 걸음부터 해라. 이거거든요. 이게 하나님과 예수님과 우리와의 차이죠. 우리는 뭐 좀 하면은 정말 하면은 저 큰 일을 하고 싶고 매스컴에도 나오고 싶고, 예. 자랑도 하고 싶고, 이야 칭송을 받고 싶고. 근데 예수님은 그냥 작은 한 걸음부터 해라라는 거예요. 그냥 딴 사람 뭐 동원하지 말고 나부터 해라. 나부터. 조용하게 진실되게 그냥 시작해. 그러면 뽕나무가 여기서 바다에 던져져서 심겨지는 것처럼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너무 익사이팅하지 않습니까? 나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너무 큰 걸만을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큰 믿음, 그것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조그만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너는 지금 한 걸음을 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또 뭔 얘기를 하냐면 종 얘기를 해요. 종에게 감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주인이. 왜? 대가를 바라지 않는 믿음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건 뭐냐면은 종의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종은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해요. 밭을 갈라고 하면 밭을 갑니다. 양을 쳐라 그러면 양을 칩니다. 그리고 종이 열심으로 낮에 일을 하고 들어왔어. 집에 들어와서 씻고 좀 쉬려고 그랬더니 밭 채러 와라. 종이 바깥 일을 마치고 왔다고 먹고 놀지 않고 오히려 주인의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주인이 먹고 마시는 동안 수중을 들여야 된다. 그리고 주인이 상을 물리면 그때 먹고 마실 수 있는 시간이 생기는 것이죠. 이렇게 열심으로 일했다고 해서 종에게 주인이 감사하지 않는다. 왜 그런가? 마땅히 종이 해야 될 일을 했기 때문이지. 그게 무슨 칭찬받을 일이고 무슨 감사받을 일이냐. 주인이 명한 것을 그대로 수행하는 것이 종이요, 종의 본분이요, 종의 할 일입니다. 주인이 명한 대로 하였다고 해서 종에게 감사하거나 답례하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이런 태도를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거예요. 너희가 일할 때 이런 태도를 가져야만 한다. 섬길 때 이런 태도를 가져야만 한다. 적은 일을 할 때 이런 태도를 가져야 한다. 이게 바로 믿음을 더하는 일인데, 섬기고 베푸는 일을 어떻게 보면 그게 아, 쉬운 일일 수 있어요. 조금만 마음을 쓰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작은 믿음입니다. 그것을 에, 안 해서 그렇지 자꾸 하다 보면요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아무리 작은 것도 남을 위해서 하는 거 별로 안 하는 분들도 계시긴 계셔요. 좀 특별한 분들이죠. 근데 그런 사람 원망할 필요 전혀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하면 되니까. 주님이 내게 명령하신 것이기 때문에 하는데 그분은 주님의 명령을 못 듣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분 원망, 그분 탓하면 안 돼. 나는 주님의 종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명하시니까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대부분은 인간인지라 약해져가지고 착한 일은 조금 하고 대가는 크게 바라는 경향이 있어요. 우리는 알게 모르게 자신이 많이 섬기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녀들에게 많이 베풀었다고 우리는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나이가 들면서 자녀들한테 원망이 생겨요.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이렇게 하느냐. 나에게 이렇게 하느냐. 나에게 이렇게 대접해도 되는 거야. 이런 원망이 스멀스멀 우리 부모들에게 올라오는 거죠. 부모에게 잘했다. 내가 이만큼 하면 부모에게 잘하고 효도한 거다. 근데 부모가 나에게 뭘 해줬냐. 이런 원망이 스멀스멀 자녀의 마음속에 올라옵니다. 친구에게 뭐 밥 한 끼 사줬다, 커피 한 잔 사줬다. 예. 그걸 끝내야 되는데, 아이들 이 세 끼 사줬는데 한 끼도 안 사, 이것이. 안 만나, 그냥. 안 만나고 말지. 아, 누가 사달라 그랬어. 사주고 나서 원망을 한단 말이야. 교회에 충성했다, 섬겼다. 예? 저는 항상 마음에 조금 껴림직한 게 하나 있는데 뭐냐면, 우리가 이제 점심 먹을 때 이렇게 반찬을 가져와서 같이 나눠서 먹잖아요. 어떤 사람은 막 이렇게 준비를 해와요. 하, 근데 그 사람의 마음에 기쁨으로 저걸 할까? 아, 하면 좋겠다. 하면 좋겠다. 그게 아니고 왜 나만 해와? 이 마음이 들면 그때부터 이제 그, 어, 믿음이 소멸되고 은혜가 소멸되고, 에? 예, 주님이 주시는 그 기쁨이 소멸이 되는 거예요. 나는 그냥 나대로 하는 거야. 이거 주님이 명하신 거고, 예. 마땅히 섬겨야 되니까 나는 이거 하는 거야. 예. 그런 믿음이 있었으면 좋겠다. 제 기도 제목.
아멘.
우리 청소년들 뭘 좀 일을, 요즘 제가 일을 좀 시킵니다. 의도적으로. 어, 무슨 우리 그 봉사활동할 때도 너네들 와서 좀 일 좀 해라. 그 다음에 우리 한부모의 옥상에 그거 바, 바베큐 파티 할 때도 야, 일 좀 해라. 여기 천막 좀 치고 그늘막 좀 치고, 어? 의자 올리고 일 좀 해라.
제일 키 크고 제일 힘 좋은 친구한테서 문자가 왔어. 목사님, 이제 힘든 일은 저에게만 시키지 말아주세요. 왜 딴 사람은 안 하고 제가 왜 꼭 무거운 거 들어야 됩니까? 그래, 알았다. 그 친구만 그런 게 아니야. 우리 마음에도 그게 있어. 왜 나만 봉사해야 돼? 이 교회에서 그것 때문에 분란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저 사람은 가만히 있는데 왜 나만 일해야 돼? 저 사람은 가만히 앉아있는데 왜 나만 설거지해야 돼? 저 사람은 가만히 있는데 왜 나만 와서 예배 드려야 돼? 나만 왜 기도해야 돼? 나만 왜 성경 공부해야 돼? 그런 원망이 스멀스멀 기어나옵니다. 네. 그 내면을 보게 되면 거기에는 자기 의가 있는 거야. 나는 하는데 너는 뭐 하는 것이냐? 타인을 판단하는 것이 생겨. 그러니까 위험한 거예요. 그, 그러면 좋은 일을 할, 하면 안 돼. 그런 사람은. 이게 선한 일을 하다가요, 거룩한 의에 빠져들면서 겉으로는 자기가 의로운 사람이 돼버리는 거야. 그리고 남들이 좀 박수만 쳐주면 이게 정말 자기가 뭐 대단한 사람이 된 것처럼 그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거 함정입니다. 어? 우리는 어떤 태도를 해야 돼? 마땅히 해야 될 일을 할 것뿐이다. 하나님이 나에게 명하신 일이니까 나는 주의 종이니까 나는 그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는 것뿐이야. 딴 사람하고는 상관하지 마. 그러니까 이만큼 해줬는데 너는 나에게 뭘 해줬냐 하는 생각, 섭섭함. 이 모든 것은 베품의 진정성을 훼손하는 믿음의 이기주의화. 믿음은 좋은 것이지만 믿음으로 자기 이익을 쌓아가려는 믿음, 이기주의가 우리를 언제든지 교활하게, 교묘하게 믿음이라는 이름으로 우리를 함정에 빠뜨릴 수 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이걸 간파하신 거예요. 우리는 주의 종인데 우리가 주의 주님께서 시킨 대로 일을 하는데 주님의 일을, 주님의 명령을 다 수행했다고 해서 고맙다는 말을 들어야 되는가? 더 나아가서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는 거예요. 무익한 종이다. 우리는 무익한 종이다. 저는 여기에 감동을 받았어요. 이 말씀에.
우리가 어떠한 일을 했다, 위대한 일을 했다, 좋은 일을 했다. 사실은 그거 다 무익한 거예요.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사실 우리 하는 일이 같지 않은 거죠. 아이고, 그거 하나 하면서 그래 입에 불평불만이 있냐. 아니, 그거 뭐 조금 해놓고 그것을 침소봉대하고 소리를 높이고 동네방네 떠들고 안 알아준다고 섭섭해하고 남들 그에 같이 안 하냐고 섭섭하고, 아, 이래가지고는 안 되겠다. 왜? 우리는 무익한 종, 단지 우리는 주님의 명령을 따르는 종인데, 사실 우리가 신앙의 연륜이나 믿음이나 이런 걸 따져보면 그보다 더 큰 일을 하긴 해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사실 하나님 앞에서 무익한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말씀의 주안점은 바로 그것이죠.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어떤 일을 한 후에 이렇게 말하고 생각하는 습관을 길러야 될 줄로 압니다.
아멘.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나는 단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어떤 일을 하건 우리는 이런 태도로 인생을 살아야 된다 하는 것을 주님께서 일깨워 주셨습니다. 우리가 정말 그렇게 살 수만 있다면 우리의 신앙이 한 단계 좀 더 성숙하게 될 것이고, 우리의 인생이 좀 더 품격 있는 삶이 될 것이고, 믿음이 최고봉을 향해서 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 사람 됩시다. 네, 우리가 좋은 일 하되 좋은 일 하고서는 깨끗하게, 네, 마땅히 우리가 해야 될 일을 한 것입니다 하고 대가 바라지 말고 감사하다는 말 바라지 말고 그저 우리가 주님 앞에서 무익한 종으로 최선을 다해서 아, 한 일 하나님께서 묵묵히 지켜보시리라 생각하면서 그렇게 살아나가면 좋겠습니다.
아멘.
주님, 우리에게 상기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고맙다는 이야기, 들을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기 때문입니다. 주님, 앞으로도 주님이 시키실 일 있으면 저를 불러주십시오. 부르면 달려가겠습니다. 비록 무익한 종이고 아무 쓸데없는 종이지만 주님께서 필요하다, 주님께서 쓰시겠다고 하면 영광스럽게 여기고 달려가겠습니다. 그리고 대가를 바라지 않겠습니다. 왜냐? 나는 주의 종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시키신 일, 종의 태도로 해야 할 일을 깔끔하게 해결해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이런 신앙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